네, 안녕하세요. 자, 2025년 6월 고1 모의고사 21번 문제 풀이를 할게요. 자, 일단 보시면 실수 k에 대하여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분의 1인 어떤 2차 함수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fx 플러스 x는 k. 자, 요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 근데 알파랑 베타는 자연수. 이때 뭐 가조건, 그 다음에 나조건 요게 성립을 할 때, 뭐 그 다음에 얘도 성립을 할 때, 그 다음에 모든 f6의 값의 곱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조건을 하나하나씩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자, 일단 가조건부터 봅시다. 자, 가조건을 보시면요. f 베타는 베타다. 자, 그렇다면 얘는 fx가, 즉 y는 fx가, 자, 얘가 어딜 지난다? 베타, 베타를 지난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 자, 나조건 분석을 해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의 값이 베타보다는 무조건 크거나 같대요. 그렇다면 최소값이 베타라는 거니까 fx에 y는 fx의 꼭지점이 요게 베타, 베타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한꺼번에 그리면요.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분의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베타, 베타. 자, 요 소리예요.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식으로 나타내면 y는 fx는, 자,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2분의 1이고 꼭지점이 베타, 베타니까, 자, 요런 식으로까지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아직 요 조건을 좀 활용을 안 했네요. 자, 요 조건 좀 활용을 합시다. 지금 보시면은 fx 플러스 x는 k. 자, 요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래요. 자, 그리고 얘를 좀 다르게 생각도 할게요. fx만 남겨두고 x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렇게 됩니다. 얘도 뭐 근이 알파랑 베타죠. 자, 그렇다면 알 수 있는 게 근이 알파랑 베타이기 때문에 알파를 대입하면 f알파 플러스 알파, 얘는 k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베타가 근이니까 베타를 대입하면 f베타 플러스 베타는 k. 자, 이걸 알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할게요. 요거의 의미를. 자, 그렇다면 fx는 지금 요런 식으로 돼 있죠. 그렇죠? 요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얘는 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 다음에 지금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여기 베타, 여기 베타 컴마 베타 꼭지점, 여기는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런 직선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직선. 자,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그 다음에 얘가 y는 fx, 즉 2분의 1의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베타. 자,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입니다. 자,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여기 점, 여기 점이 알파가 될 거예요. 여기 점이 알파. 됐지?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쓴 거 f베타 플러스 베타 얘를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f베타가 뭔데? 여기 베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x자리에. 베타 대입하면은 여기가 0이 돼서 사라지니까 f베타는 그냥 베타가 나와요. 베타 플러스 베타는 k, 즉 얘를 다시 쓰면은 2베타는 k. 자, 일단 여기까지도 좀 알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 조건, 이 조건을 좀 활용을 해볼게요. F0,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F알파. 자, 요렇게 있는데 F0은 뭡니까? F0은 말 그대로 0을 대입한 값이에요. 0 대입하면요, 2분의 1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자, 요게 바로 F0 값이죠. 자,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 F알파 플러스 알파, F알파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F알파 플러스 알파. K네요, K. 자, 그래서 F알파 플러스 알파는 K로 바뀌고요. 그 다음 여기 베타. 자, 이렇게 있는데 그럼 이 식을, 부등식을 정리를 할게요. 베타, 베타 약분되고요. 그 다음에 K는 다시 쓰면은 2베타입니다. K는 2베타예요. 그래서 여기가 2분의 1 베타 제곱, 그 다음 여기는 2베타. 자, 이렇게 나오니까 베타의 범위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 갑시다. 전체 2 곱해서 요거 2베타를 왼쪽으로 넘기면은 베타 제곱 마이너스 4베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베타로 묶으면은 베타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고 베타를 사이에 두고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게 바로 베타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즉 베타는 0이랑 4 사이인데 지금 베타는 자연수, 알파도 자연수가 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알파랑 베타 보시면 베타가 더 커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기서 가능한 베타 값은 1, 뭐 2, 3, 4, 뭐 요것들이 가능한데 만약에 베타가 1이라 그러면 알파는 더 작은 자연수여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베타가 1일 수는 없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쉽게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얘가 y는 2분의 1 x제곱. 자, 이렇게 합시다. 그렇다면 여기 0,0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y는 마이너스 x. 자, 얘를 그렸다 칩시다. 마치 이 그림을 그냥 그대로 약간 평행이동, 뭐 x축, y축 평행이동을 그대로 뭐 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여기 점은 뭘까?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점은 얘네 둘 연립하면 되겠죠? 연립하면은 쉽게 나옵니다. 이거 마이너스 2,2예요. 그러니까 여기 뒤로 두 칸 가는 거야. 뒤로 두 칸. 얘도 똑같은 그림이잖아요. 뒤로 두 칸 가야 돼. 뒤로 두 칸. 자, 그래서 만약에 베타가 2면요. 베타가 2면요. 알파는 0이 돼야 돼요. 근데 얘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불가능해. 됐지? 그래서 얘도 불가능해. 그럼 베타가 3. 베타가 3이면 여기 왼쪽으로 두 칸 가니까 여기 1이고요. 그 다음 여기 4고요. 여기 2. 자, 요런 것들은 가능하단 말이야. 자, 그래서 베타는 지금 3이랑 4. 자, 요게 가능합니다. 베타가 3이랑 4. 그러면은 베타가 3이면요. 자, 첫 번째로 베타가 3이면 지금 fx는 어떻게 써지는데? Fx는 2분의 1에 x-3의 제곱 플러스 3. 자, 이렇게 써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베타가 4면 뭐 그냥 뭐 fx는 2분의 1에 x-4의 제곱 플러스 4. 자, 그럼 끝났습니다. 문제에서 모든 f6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6 대입하고 여기다 6 대입해가지고 나온 두 값을 곱하면 됩니다. 자, 위에다가 6 대입하면요. 2분의 1에 9, 즉 2분의 9 플러스 3. 2분의 9 플러스 3. 자, 요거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얘랑 곱하기, 그 다음 밑에 거에 6 대입한 거. 그러면은 2 플러스 4니까 6이네요. 요거 6. 그래서 이거 분배 법칙 적용시키면은 27 플러스 18. 자, 요게 돼서 답은 45 하고 나오게 됩니다. 됐죠? 네, 안녕하세요. 2025년 6월 고1 모의고사 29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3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요놈의 서로 다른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뭐 요놈 이용해가지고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81 요게 된다고 할 때 요놈의 값을 구하래요. 단 AB는 뭐 실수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얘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81이래요. 그렇다면 요 괄호 안에 있는 2알파 플러스 2베타 마이너스 감마. 자, 얘가 뭐였길래 제곱하면 마이너스 81이 됩니까? 자, 얘는 복소수 개념 사용해서 뿔마 9i. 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쵸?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놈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x는 1이라는 근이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알파가 1일 수도 있고 베타가 1일 수도 있고 감마가 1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우를 좀 나눠서 만약에 감마가 1이라고 해봅시다. 감마가 1. 자, 그러니까 얘를 정리를 하면요.
x-1이랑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 자, 요게 있는데 지금 근이 여기서는 감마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알파랑 베타. 자, 요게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지금 감마는 1인 경우고요. 됐죠? 자, 만약에 감마가 1이면 여기가 감마가 1 들어가면은 2알파 플러스 2베타. 자, 얘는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넘어가면 뿔마 9i에 플러스 1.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양변 뭐 2로 나눠줄 건데 그렇다면 여기 좌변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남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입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요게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뭐 2분의 뿔마 9i 플러스 1 막 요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얘는 a가 실수라는 조건에 모순이죠, 모순. 자, 얘는 모순이 나옵니다. a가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a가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얘는 모순이에요. 실제는 실수죠. 그쵸? 자, 그래서 감마가 1은 아니란 소리네. 그치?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는 뭐 알파가 1이라고 치자. 자, 알파가 1. 감마가 1이 아니니까 알파 또는 베타가 1이에요. 근데 문제 보시면은 뭐 알파랑 베타랑 딱히 구별을 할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알파는 1인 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x-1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 있는데 여기서의 근이 알파랑 소리고 여기서의 근이 베타랑 감마란 소리예요. 자, 그리고 여기 알파 얘가 1이란 소리고요. 됐죠? 자, 그래서 알파가 1이니까 여기에다 다시 한번 좀 대입을 할게요. 알파가 1이면 여기가 2가 되기 때문에 남은 거는 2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되고 얘는 뭐 뿔마 자, 이거 이항한 거부터 쓸게요. 여기가 지금 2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 뿔마 9i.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됐죠? 자, 지금 생각해 보시면 뭐 베타랑 감마는 여기서 근입니다. 근데 베타랑 감마랑 어찌저찌 연립을 했더니 뭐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이렇게 뭐 복소수 i가 나온대요. 그 말은 즉 베타랑 i, 베타랑 감마가 허근이란 소리겠죠. 허근. 그래서 뭐 베타를 p 플러스 qi. 자, 이렇게 놓으면은 다른 한 근은 지금 p 마이너스 qi. 자, 이게 되겠습니다. 그쵸? 왜냐면 a랑 b랑 실수기 때문에 하나가 p 플러스 qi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i. 이거 개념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여기에다 대입을 좀 해볼게요. 자, 대입해보면 2베타니까 얘 2배 하면 뭐 2p 플러스 2qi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감마를 빼니까 얘를 빼야 돼요. 자, 그렇다면 빨리 쓰면은 얘는 p 그 다음에 2qi, 3qi, 그러면은 3qi. 자, 요게 좌변이 되겠네요. 자, 얘가 마이너스 2 뿔마 9i. 자, 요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비교를 해보면 p는 몇이 되고? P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실수 부분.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3q가 뿔마 9가 돼야 되니까 q는 뭐가 돼야 돼요? 뿔마 3. 자, 요게 돼야 됩니다. 요게 돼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베타를 써보면요. 얘는 확신해서 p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지금 q가 뿔마 3이 나왔는데 사실 얘는 구별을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구할 때 뭐 4 플러스 베타나 4 플러스 감마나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q를 그냥 뭐 플러스 3이라고 둘게요. 그렇다면 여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3i. 자, 요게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i. 자, 요런 식으로 베타랑 감마 그리고 알파까지 세 개가 다 구해졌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알파에다 4 더하고 베타에다 4 더하고 감마에다 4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뭐 바로 쓸게요. 자, 알파 플러스 4는 여기에다 4 더하면 5고요. 곱하기. 그 다음 여기다 4 더하면 2 플러스 3i. 자, 이게 되고요. 그 다음 곱하기. 여기에다 4 더하면 2 마이너스 3i. 자, 요게 됩니다. 얘를 계산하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은 얘는 5에다가 곱하기 얘네 합차죠. 그렇다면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9i 제곱이니까 플러스 9. 자, 얘는 계산하면 5 곱하기 13이니까 뭐 65. 자, 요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65 이렇게 됩니다.